이번엔 한국 최초의 여성 서양화가 나희석 여사다. 이것이 수원문화예술거리라던데 왜 내 눈에는 맛집과 술집들만 보이는 걸까? 이렇게 된 거 밤도 늦었고 날씨도 쌀쌀하니 온 김에 술 한잔 적시고 가야겠다. 다들 이 밤의 끝을 잡고 열심히 달리고 있군. 왠지 모를 쓸쓸함은 기분 탓일까? 오, 여기 분위기 좋은데? 꼬치 전문점인가? 아, 이자카야인가 보군. 저건 내 포즈인데? 아무래도 들어가 봐야겠소.
안녕하세요.
はい.
예. 노군꼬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뭐라고요? 아, 노구는, 아, 노군꼬치 ですか.
노군꼬치입니다. 네, 노군꼬치입니다. 자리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아, 本当ですか?
네, 이쪽입니다.
자리가 바로 났네요.
네. 네, 이쪽으로 자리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에요?
예. 실례지만 혼자 오셨죠?
そうで一人です.一人.
고독한 다나카니까.
そうです. 고독한 다나카니까 맞아. 제목이 고독한인데 어떻게 둘이 오겠어요?
네, <laughs> 그렇죠.
제가 사실 여기 들어온 이유는 간판에 정말 멋진 남자가 하나 있던데.
네, 저희 노군이라고 저희 브랜드의 대표 캐릭터입니다.
네. 아, 本当です.
네, 다나카 씨보단 아니지만 잘생겼죠?
포즈가 다나카 거 따라한 것 같던데.
예, 맞습니다.
아, 이거 허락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한테?
지금 허락 받아도 될까요?
아니, 벌써 만들었잖아요. <laughs> 그 허락을 만들어 놓고 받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 <laughs>
아니, 대표 메뉴 두 개만 추천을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노군꼬치의 시그니처 메뉴인 모듬꼬치와 네, 일본 현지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네, 모듬 오뎅탕을 추천드립니다.
모듬 꼬치, 모듬 우동.
네, 맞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좀 해주시고, 아! 고추와 어울리는 하이볼을 추천해 주신다며.
네, 이번에 새로 나온 부시밀 위스키 하이볼이라고.
아, そうですか. 아, 부시미르 하이볼, 그리고 꼬치, 모듬 꼬치, 모듬 우동 ください.
네, 네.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はい.
네, 고맙습니다.
옆 테이블의 남자들은 왜 긴장해 있는 거지?
아, 자주 오세요. 여기 노군 꼬치.
네, 저희 일 끝나고 가끔 주변에 이제 들려가지고.
아, そうですか. 아, 자, 지금 제가 여기 왜 할게요?
고독한 다나카 씨 아닙니까?
어떻게 알았어요?
구독자입니다.
本当ですか?
다 구독자입니다.
本当ですか?
정주행했습니다.
정주행했어요.
네.
오, 가장 인상 깊었던 가게는? 가장 인상 깊었던 가게는? 가장 인상 깊었던 가게는?
금별의 맥주. 아, 어때? 제 헌팅 그 기법들이 어땠어요? 나쁘지 않았나요?
조금 더 이게 조금 더.
아, 제가 일본에서 하던 스킬을 써가지고. 한국 스킬 좀 알려주세요. 한국 스킬. 자, 지금 들어갑니다. 아, <laughs> 이해해 줄 겁니다. 다나카가 시킨 거니까. 화이팅.
실례하겠습니다. 아, 혹시 저희 좀 친구들이랑 네 명이서 왔는데 남자들끼리 좀 칙칙해서 어떻게 혹시 저희 친구들이랑 같이 술 한잔 괜찮으실까요?
그러면 짠만 같이 할까요?
아, 짠만요? 아, 알겠습니다. 짠! 짠 같이 한번 하시죠.
큰 역할 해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다 편집하겠습니다. 편집하겠습니다. 농담이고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아,
네. 주문하신 11종 모둠꼬치 나왔습니다.
11조.
저희 모둠꼬치는 특제 소스를 발라 숯불에 구웠고요. 타레 소스와 매운 소스를 찍어 드시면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타레.
미니 화로는 꼬치가 식으면 맛이 없잖아요.
네네네.
네, 그럴 때 꼬치를 다시 한번 올려서 따뜻하게 데워 드시라고 테이블마다 미니 화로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부시밀 위스키를 넣어서 만든 하이볼입니다.
そうですか. 아, 한 잔을 시키면 이게 하나가 다 나와요?
네, 아닙니다. 부시밀 위스키를 만든 하이볼 한 잔 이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왜 나온 거예요?
어떤 하이볼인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네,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저게 하나. 아, 난 이거 하나 시키면 이거 나오는 줄 알고.
네.
야, 이거 망하겠네 했어요.
네.
야, 이거 조만간 망하겠네.
네.
아, 이걸 보여주려고?
네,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깜짝 놀랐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 だきます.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
이럴 땐 염통을 먹어볼까? 훈연 향기가 진하군. 쫄깃쫄깃하고 담백한 게 잡내를 제대로 잡아냈다. 야키토리의 매운 소스 특이한데 담백한 염통의 화끈한 변신. 맛있게 매운맛이 침샘을 어택한다. 매운맛을 진정시키는 데에는 하이볼만한 게 없지.
목 넘김이 부드럽고 향긋하다. 전통 아이리시 위스키군. 야들야들하고 초크초크해. 야키토리의 정석이다. 타레 소스도 직접 만든 건가? 짠맛은 덜한데 감칠맛이 강하군.
아, 이게 좋네요. 직접 본인이 좀 가열을 해서 좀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인테리어도 너무 이쁘고 일본에 여행 온 것처럼.
맛있는 꼬치에 취하고 분위기에 취하고. 다나카 오늘 기분 너무 좋은데?
아, 깜빠이. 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일본 꼬치미남의 위력을 보여주지.
아, 탔죠, 마스터. 아, 맛있네. 맛있어.
네, 꼬치는 입맛에 맞으셨어요?
아, 맛있어요. 아, 여기 生ビール一つください.
500cc.
아, 뭐 적당한 걸로.
네, 카스로 갖다 드릴까요?
아사히데.
아사히로 생맥주?
아사히로 ください.
네, 알겠습니다.
はい, ください.
갖다 드릴게요.
はい.そうですね.
예, 아사히 생맥주 나왔습니다.
아사히 ですね. <laughs> 와, 거품이가. 버블. 아, 분위기 좋다. そうですね.
어쩜 더 맛있을 수가 있지.
아. 아. 아.
다음 메뉴도 기대되는군.
일본 현지에도 납품하고 있는 오뎅과 간사이품 비법 소스로 끓인 모든 오뎅탕 준비해드렸습니다. 오뎅탕에 12종의 오뎅이 들어가 있고요.
12ですね.
네, 한뺀, 이와시버거, 야키츠쿠와 오징어볼, 흰살 생선튀김, 생선 두부튀김, 야사이볼, 그다음에 해물 당면 주머니, 그다음에 삼색볼꼬치, 그 외 서비스 3종 오뎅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서비스 3점은 뭐네. 그럼 오뎅탕이랑 오뎅 맞죠?
네, 맞습니다. 오뎅탕입니다.
오뎅탕이랑 먹으면은 좋을 만한 사케 뭐가 있을까요?
네, 월계관 누벨 준마이 긴조라고.
뭐라고?
월계관 누벨 준마이 긴조.
월계관 쓰는 거죠.
예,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까 추천해드린 과일향이 풍부히 나는 월계관 누벨 준마이 긴조라고, 예, 네, 시원하게 드시라고 얼음 바게트, 네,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누베르. 네. 아, 이거를 여기 넣어가지고 먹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아.
달콤한 과일 향과 시원한 끝맛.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사케다. 사케와 잘 어울리는 맑은 국물이군. 뜨끈한 쇼유 국물에 속이 싹 풀린다. 일본 국민 오뎅인 한 팬부터 스타트. 묵처럼 매끈하고 두부처럼 푹신하다. 단짠 쇼유 국물을 제대로 머금었군. 속이 꽉 찬 오징어 볼은 어떤 맛일까? 진한 갈색빛이 참으로 먹음직스럽다.
오징어를 얼마나 넣은 거지? 탱탱한 식감이 살아있군.
ちくわ、ちくわ。ちくわですね。ちくわ。ちくわ。
치쿠아를 찌지 않고 구워서 식감이 더 쫄깃쫄깃해졌어. 여기에 사케 한 잔이면 게임 끝이지.
아. 어?
이와시 버거다.
음?
뭐지 이 맛? 간장도 안 찍었는데.
마스터.
실례합니다.
마스터.
여기 있습니다.
그거, 여기 있네요.
네. 네.
이와시 버거 ですね.
네.
따로 소스를 바른 거예요.
아, 네. 이와시버거는 겉면에다가 데리야끼 소스를 발라서 한 번 더 구웠기 때문에 감칠맛이 좀 강한 편입니다.
다르네요.
네, 다르죠.
모둠 오뎅탕그에서 best one pick.
네, one pick.
이츠방.
네, 맞습니다.
달아요.
아, 달고 짭조름하면서
달디 달고 달디단 이와시 버거.
<laughs>
내가 먹고 싶었던 건 이와시 버거. 아니, 한 번도 화음을 안 넣어주시네요. 이 노래 몰라요?
아닙니다.
안 해도 왜 안 해주시네요? 아니, 뭐, 배짱 부리는 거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할 거예요. 달디 달고 달디단 이와시 버거.
이야시 버거, 버거.
이와시 버거. 아, 좋습니다. 만족. 박수. 잘했어요.
네, 고맙습니다.
일 보세요.
네.
そうですね。 이와시 버거. 맛있네요. 이와시 바가 ですね. 이와시 바가.
이번엔 뭐를 먹어볼까? 모든 오뎅이 맛이 다 달랐어. 먹는 재미가 쏘르쏘르하다. 그나저나 이 오뎅 국물 정말 중독성 있네. 좋다 좋아.
마스터.
네, 부르셨어요. 여기 있습니다.
そうですね. 행복했어요.
아, 네, 입맛에 맞으셨다니.
そうですね.
감사합니다.
아니, 모드무 모드무, two 모드무, 더블 모드무 ですね. 버라이어티 했어요.
아, 네.
다양한 재미, 다양한 감동, そう ですね.
아, 감동? 네, 감동.
추억가 생겨버렸습니다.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달디 달고 달디단 이와시 버거.